게임큐브
우리 함께 20만까지 백현!
20만까지 가가 백앤아가 아름요.
아름아, 너 어제 아이스크림 먹다가 쓰레기 다 버렸지?
당연하지.
하! 바다에 버렸다고?
어, 당연하지.
아름이 논란! 논란!
<laughs> 아, 뭔 소리야.
랄랄랄랄랄랄랄.
쓰레기통에 버렸어.
아, 근데 요즘 인간들이 바다에다가 다 쓰레기를 버린다는 첩보를 입수했다.
응. 뭐 이런 나쁜 것들?
그래, 오늘 할 게임은 바다에 있는 쓰레기 다 수거하기.
우와, 저기 다 쓰레기야?
그래, 우리 비엔나 대원들이 벌써 지금 나가가지고 수거하고 있어. 우리도 빨리 가야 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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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뭐 타고 갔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아름아, 이거야.
우와, 뭐야?
가자.
우리는 왜 저 사람들은 저런 튜브 타고 다니는데 우리는 이거야?
아, 일단 우리는
해변의 왕자니까 그렇지.
아, 뭐.
나는 야 해변의 왕자.
요즘 애들 그런 거 몰라, 오빠.
아, 그래? 야, 일단 이거 뭐야, 이거 다 펩시잖아 이거.
어, 그러게? 아, 코카콜라도 있어, 오빠.
뭐야? 아, 그렇구나.
어, 잠깐만, 오빠! 쓰레기 너무 많이 담았더니, 좀 느려졌어.
느려졌어. 아유, 그래도 다 담을 만큼 담아.
아, 잠깐만, 이 쓰레기 봉투 하나 담았다고 이렇게 느려진다고?
그러게, 이거 뗏목이잖아. 아, 진짜.
아, 그렇네, 그렇네.
이거 진짜 이거 어디다가 팔아야 돼, 이거 공병.
아, 저 쓰레기 괴물한테 먹이면 된대.
어디? 아, 저기? 오케이, 오케이.
응.
되게 좋은 녀석이구만. 왜 이렇게 악하게 표현해놨네.
어, 그러게. 어, 엄청 좋은 녀석이구만.
나 꽉 찼어, 꽉 찼어.
와, 쓰레기 엄청 잘 먹는다.
자. 와, 와, 다 먹어, 다 먹어.
어, 효자네, 효자야.
좋았어. 좋아. 계속 팔러 갑시다. 어우, 이거 왜 이렇게 막, 하긴 콜라캔이 우리보다 더 크다고 생각해봐.
아, 그렇네. 아니, 근데 여기 사람들은 주식이 다 콜라인가 봐.
거인이 먹는 건가 봐. 그러게.
콜라밖에 없어.
어우, 진짜 콜라 맛있긴 하지.
아, 콜라.
꿀맛 꿀맛. 오, 레벨업 했다. 탐험가 됐어요.
응? 오빠 레벨업 했어? 아니, 이럴 수가. 오빠 현질했어, 벌써?
뭐야, 이거 뭐 스피드, 이거 스피드 뭐 준다. 아, 뭐야, 이거 구매하라고 하는 거네 이거. 아, 난 아이템 나오는 줄 알았더니.
<laughs>
뭐 아름아, 너 지금 쓰레기 먹었어?
아, 아니, 아니. 나 말고 이 애완동물.
진짜 아름이 쓰레기 그렇게 좋아하는 줄 몰랐네. 이제 알맹이 다 먹고 쓰레기 줘야겠다.
아이, 우리 쟤 별명 만들어주자.
쟤 누구 쓰레기?
어, 그러니까 이름이 애기야.
쓰레기.
<laughs> 쓰레기.
쓰레기야?
어.
아, 오케이.
<laughs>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밥 먹자!
애기야, 밥 먹자! 아, 나 이거 진짜 답답해서 못하겠어, 아름아.
오빠, 현질하게?
아, 역시 이런 건 또 현질 해줘야지. 보트, 잠깐, 보트, 이거 환생도 있네, 이거.
어, 환생이 있어?
환생하지만 그런 시스템 따위 있지 않아. 다시 해야 돼.
<laughs> 맞아, 맞아.
자, 나 보트 좀 구매하러 간다.
어, 그래. 나는 그럼 오빠 거 좀 훔쳐 타야겠다.
보트 업그레이드, 보트 업그레이드, 보트 업그레이드, 보트, 보트, 보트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우와! 나 업그레이드 한 거 한번 볼래, 오빠.
오! 아름아, 내 옆에 생수통 생겼어.
간다. 아, 뭐야 이거 사료 막 부딪히니까 이거 하나 담지를 못하네 이거.
오빠 이거 사료가 아니라 시리얼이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안에다가 철덩이를 넣어놨나.
자, 청소.
어우, 배포기? 배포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배포기 뭐야 이거.
배포기? 배포기가 뭐야?
배를 포기했대.
어? 잘 됐다.
나 휴지통 곱하기 2를 사겠어. 휴지통 곱하기 2!
아, 오빠 환생하면 10만 원을 주는데?
10만 원을 준다고?
잠깐만. 난 환생해야겠어. 환생? 아, 부족하대. 아, 10만 원이 있어야지 환생을 한다고?
그래, 누가 너한테 환생을 해줘. 장난하나. 어? 여기 오니까 뭐 만들 수 있네. 어! 보트 살 수 있네. 뭐야, 799 로벅스? 아, 진짜 잠깐만. 너 딱 기다려. 내가 돈 가지고 올 테니까. 자, 이거 돈 어떻게 사 이거? 이거 돈 어떻게 사냐고 이거.
보석 누르면은 돈 살 수 있던데.
나 지금 금단증상 왔어.
아, 보석만 파는 거잖아. 돈 파는 게 아니라.
아, 돈은 못 사, 오빠. 열심히 일해야지, 오빠.
누가 일을 해 요즘에. 799 로벅스로 내 최고의 배를 한번 사본다. 야, 간다 몬스터 보트.
아유. 아유, 또 저러다가, 응, 탕진해가지고. 아유, 정말.
간다 몬스터 보트.
우와, 뭐야, 완전 좋은 거 샀잖아!
그래, 덤비지 마라 나한테 이제.
아니, 너무 좋은 건데? 오.
와쵸. 오, 야, 여기가 아니네. 와쵸.
과연?
뭐야 뭐야, 돈 먹어, 돈 먹어.
오빠는? 뭐야, 돈 쓴 게 그거야, 오빠?
뭐야 이거 돈 먹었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럴 리가 없어.
<laughs> 아, 그거를 설정해서 입어야 되나 봐.
아, 그런 거지?
어.
자, 간다.
어.
몬스터 보트. 슈 와쵸.
와, 뭐야!
우와.
오빠 배가 쓰레기 같아.
어? 아, 뭐야 이거 내 배가, 내 배에서 냄새나.
그거, 아, 그래. 아, 그렇네.
뭐야 이거.
오빠 가까이 오지 마.
뭐야.
아, 진짜.
오, 근데 이 배는 자동 판매야.
아, 진짜? 와, 뒤에다 그냥 바로 먹여버려?
오, 바로 먹어. 바로 얘가 먹어.
와, 오빠 돈 얼마 벌었어, 그럼?
오, 짱인데 지금 179원.
아, 뭐야, 별거 아니네.
아, 뭐야 왜 이렇게 못 벌어?
에이.
잠깐만, 그러면은 코인을 20분 동안 2배로 얻어주지. 그리고
아니, 저렇게 현질의 힘을 하다니.
스피드를 15분 동안 2배로 해주지. 그리고
오, 또?
자석을 10분 동안 써주지. 그리고 <laughs> 쓰레기를 30분 동안 2배로 모아주지.
오빠, 그럼 여기 있는 박스도 먹을 수 있겠다, 오빠.
당연하지. 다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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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 오케이, 간다. 불불.
와!
와, 와, 오, 돈, 와.
와! 오빠 뭐야?
와, 돈 봐, 돈 봐. 와, 저.
우와!
쓰레기배 나가신다.
여기 힘이 13이 되면은 갈 수 있대.
그래. 오케이. 지금 내가 여기, 다 청소했어.
아, 근데 오빠 자체가 사라졌어.
어?
오빠가 사라졌는데? 오빠가 이 쓰레기가 된 거야?
아, 뭔 소리야.
<laughs>
애기라 그래.
자, 아름이도 업그레이드. 와! 레벨 3!
아, 잠깐만, 이거. 아, 너무 커가지고 얘가 업그레이드 잘 못해. 아니, 진짜!
빠이빠이. <laughs> 어?
이쪽으로 그냥 가라고! 에!
오빠, 나는 이제 보트 뒤에 선풍기 달렸다.
열받네, 이거.
오빠, 내 목소리 들려?
아, 안 들려!
<laughs> 뭐야?
너 힘 몇이야?
나 힘? 나 레벨 3인데?
8.8인데 오빠 너 9.6이네?
뭐야? 왜?
뭔데?
<laughs> 어? 아, 오빠.
저게 힘 같은데?
내가 좀 있으면은 저기 건너서 가겠다. 오빠, 빠이빠이.
아, 뭐야 이게? 어이없네?
응? 그러니까 오빠 나처럼 성실하게 살란 말이야.
아, 나 다시 보트로 가가지고 보트 업그레이드 해야겠어. 보트 업그레이드 하면 힘 늘어나니까.
오. 아, 이게 보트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늘어나는 거구나.
보트. 아, 그럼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서 장착을 해서 다시 저쪽으로 가야 돼?
<laughs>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나 돈 진짜 많은데. 간다.
와, 근데 오빠 우리 덕분에 바다가 <laughs>
예! 바다가 뭐 어쨌다고! 예!
바다는 깨끗해졌고
예!
오빠는 현질을 한다.
다 이거 업그레이드 해도 11.2밖에 안 되는데?
응. 더 하라는 거지, 오빠.
아, 그럼 다른 배를 사라는 거야, 이거? 아, 이제 열받네! 저기요, 저기요! 배 사러 왔습니다. 자, 배, 배 얼마야, 이거? 와, 이거 너무 다 싼데? 제일 비싼 거 하나 사야겠다.
뭐 그게 싸다고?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야, 알바, 너도 좀 돈 좀 써라! 나랑.
나는 무과금으로 할 거야. 오빠가 뭘 알아?
너는 그러면은 그쪽에서 평생 살아야 돼.
뭐 여기서 평생 살아야 된다고? 알겠어, 내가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한번 해볼게.
자, 나 그러면 이제 지금 힘이 16 넘었습니다.
와, 뭐야? 엄청 빠르잖아.
자, 좋았어. 와우.
이럴 수가?
아름아 안녕. 난 저쪽으로 간다.
와, 이제 진짜 갈 수 있는 거야?
빠이빠이. 뻥!
와!
그래, 나 여기 왔잖아.
오빠 거기에는 뭐 있어?
오, 여기도 쓰레기 있는데? 이거 스타벅스 이거 누가 이렇게 여기다가 다 버려놨어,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이게.
아, 진짜.
쓰레기를 아무 데나 버리면 안 돼요.
인싸들은 이게 문제야, 이게.
<laughs> 오빠 그거랑 인싸랑 무슨 상관이야?
인싸들이 이런 거 되게 많이 버려. 나 카페, 나는 친구 없어가지고 카페도 안 간다고.
아, 그래? <laughs>
2라운드 제일 비싼 거 6,500원짜리. 저한테 별로 안 비싸요.
와, 완전 flex 해버렸다.
와, 짱이다. 완전 flex다. 아름아, 너 아직도 거기야?
아름이 열심히 돈 모아서 갈게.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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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오빠 여기 펫도 있는데 오빠 펫도 뽑아봐.
펫!
어!
싫어! 돈 아까워.
뭐 돈 아깝다고? 나 아름이너 하나 뽑아보겠어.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레전더리 나와라! 와!
왜?
와, 나 완전 좋은 거 나왔어, 오빠.
어쩌라고. 그래봤자 쓰레기겠지.
와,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자, 나 다음 맵으로 간다!
아니, <laughs> 아니 벌써?
번경! 아.
아니?
와, 여긴 뭐야? 와, 여기 엄청 커. 바구니랑 뭐 비석 같은 게 있네.
응. 아.
무서워, 나름해. 나 혼자 있어.
오빠, 나는 이 펫들이랑 같이 쓰레기를 주울 거야.
아유, 무서워라.
와, 너무 귀엽다! 오빠 나 봐봐.
너 안 보여.
아, 참.
나는 그지 마을 안 보인다고.
뭐? 말 다 했어?
그래.
으, 돈 좀 조금 벌 줄 알더니, 응?
에이.
난 원래 이랬어. 내 초심을 잃었구만. 이게 내 초심이야. 이게 어디서 이거 내 초심을 놓네.
한번 배를 또 한번 사볼까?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 참.
어? 비싸?
엄청 비싸네. 자, 이걸로 돈 벌어가지고 올게. 이 배가 돈이 아주 그냥 기똥차게 그냥 벌려요.
오, 와, 오빠. 거의 이제 와! 오빠 이제 쓰레기만 모아가지고 부자 된 거야?
나 완전 쓰레기 부자 됐어.
와, 멋있다, 오빠.
자, 이 배는 무조건 하나 사세요, 여러분들. 이거 최고네.
오빠, 나 펫 생겼어. 내 펫 구경하러 와.
야, 너 아직도 1단계야 설마? 아니지?
어, 나 1단계야.
아, 진짜 맨날 콜라 따개만 주고 죽고 있네 그냥. 사람이 큰 물을 봐야지.
어, 나는 여기, 응, 난 여기만 깨끗해. 내 여기 고향이 깨끗해지면 되지, 응?
자, 다음 맵으로 가볼까? 벌갱. 뭐야?
어?
여기에 지금 문어가 울고 있어.
문어가?
여기 누가 허시 초콜릿 이렇게 먹고서 버렸어. 에이, 진짜 이런.
오빠가 다 먹어버려.
내가 다 먹어버려야겠다.
어.
에이, 진짜 불쌍한 걸. 기다려봐, 내가 이거 다 청소해줄게.
이제 그럼 쓰레기 그 문어한테 먹이면 되는 거야?
아, 뭔 소리야! 쓰레기를 왜 문어한테 먹여?
<laughs> 아니, 아니, 펫처럼.
이상한 애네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얘는 그냥 울고 있어 지금.
아, 편식하는 애네. 응? 골고루 먹어야지.
빨리 우리 문어 옆에 주위에 이렇게 다 해놓고서 이거 이따가 타코 해 먹어야 돼.
아, <laughs> 안 돼, 문어가.
타코야키 맛있어.
안 돼, 문어가 들었겠어.
야, 이 정도면은 우리 비엔나들이랑 다 먹을 수 있어.
하긴. 우리 다 우리 비엔나들한테 나눠주자.
그래, 이거 섬만 하다니까 이게.
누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알까?
쓰레기 모아.
와, 나 보드 업그레이드 최대로 했어, 오빠.
오, 나 옛날에 다 했거든요.
대박이지? 뭐? 진짜?
그래.
아, 나도 이제 보트를 한번 사러 가볼까? 와, 보트 완전 비싸. 850원이야? 아니, 이럴 수가.
뭐, 아, 저 850원?
어.
내가 주고 싶네 진짜.
아, 정말. 보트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응? 이 기분이 최고요. 야, 간다!
아, 진짜 아름 쓰레기 같아 저거 보트.
<laughs> 아, 쓰레기 같다니 말이 심하네.
자, 나는 또 배를 구입하고 싶은데 돈이 없네.
와, 오빠도 돈이 없어서 못 사?
그래, 이제 배값이 금값이요.
아, 그래? 배가 많이 비싸졌네.
배 얼마나 비싼데.
오빠도 펫 한 마리 장만해.
아, 뭐래, 펫 없어도 돼.
혼자 다닐라 그러면은 이게 많이 심심해요.
야, 이런 쓰레기 그 더미에서 어떻게 펫을 길러.
<laughs> 아예 기르면 기를 수 있어.
아, 진짜 우리 펫 병들면 어떡하려고.
와, 오빠가 5,700 로벅스 기부했어?
안 했어!
<laughs> 여기 막 비행기 돌아다니는데?
내 이름으로 돌아다녀? 아, 네.
아니? 딱 봐도 오빠인 것 같아가지고.
와, 근데 이 배가 와, 끝까지 쓰는 배네 이거. 와, 짱이다.
그래, 완전 최강을 샀어, 최강을.
여기 완전 최강이야 이거. 이 배.
따따따따따야.
비우러 갈 필요가 없어.
오빠 레벨 몇이야?
나 지금?
응.
나 레벨 5.
5? 뭐야, 5밖에 안 돼?
레벨은 잘 안 오르네.
그래, 나 3대?
그럼 뭐해? 나는 지금 레벨 40인데 지금 강함이.
나도 800원을 벌어가지고, 응? 보트 좋은 걸로 하나 장만할 거예요.
자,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비싼 게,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오빠 못 사?
와, 엄청 비싸네. 그럼 27,000원짜리 한번 사봐야겠다. 거래할 수 있다.
아, 거래를 할 수가 있어?
야, 너한테 안 쓰는 배 하나 줄게. 거래 한번 하자.
예.
자, 거래. 야.
예, 수락.
자.
아, 뭐야, 100거래밖에 못 하잖아.
아, 뭐야 이거! 펜 내놔 빨리.
안 돼! 아, 진짜 어디서 내 애들을 가지고 가려고 저거.
아, 진짜. 100거래밖에 못하네.
완전 사기꾼이었어.
아.
아유, 참.
다음 맵까지 한번 가보겠어요. 그러려면은 나의 현질의 아이템이 하나 더 필요하지. 자석 아이템 다시 가동!
와, 자석! 사기템이다, 사기템. 너도 쓰던가.
난 안 쓸 거야! 나는 이렇게 직접 돌아다니면서 쓰레기 주울 거야, 내 펫이랑. 꽥꽥.
와, 여기 지역 청결도가 지금 88%야.
오, 진짜?
오.
나 90%야, 오빠.
오, 그 똥 빼가지고 많이 했는데 이거 100% 하면 뭐가 좋은가?
당연하지. 그러게, 뭐가 좋지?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확실히 쓰레기가 좀 많이 없어졌어.
오, 자, 간다. 100% 한번 해봐야겠다. 뺑뺑.
자, 100% 갑니다.
자, 100% 갑니다. 지금 98%거든요.
나는 94%. 아, 뭐야!
자, 왜?
아, 이게 옆에 시간초 안에 100%를 만들어야 되는 거네.
몰랐어? 하, 그런 거 어떻게.
아, 그랬더니 이렇게 쓰레기가 갑자기 많아졌어. 뭐야? 일거리를 던져주네. 아, 그래도 덕분에 돈이 생겼다. 1,700원이나 생겼잖아. 보드를 사러 가는 거야.
뺑뺑.
자, 아름이 첫 배!
뭐야?
샀습니다!
뭐야 이거 튜브 샀어 튜브?
아, 튜브라니. 응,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자, 이것만 먹으면은 지역 청결도 100 먹었다. 와, 코인 8,000원 주네. 와.
와, 뭐야. 8,000원 엄청 많이 주네. 뭐지?
아, 빨리. 근데 이거 쓰레기가 안 나와. 이거 나 캐시템 썼는데. 와, 쓰레기가 막 다시 송송송송 생겨난다. 자, 여기만 하면은, 자, 한 번만 싹 치우면, 와, 이제 새로운 배. 나의 새로운 배 간다.
와, 오빠 또 세 배 사?
새 배다 간다. 45,000원짜리 배. 와.
45,000원?
오.
와,
뭐가 다른 거지 근데?
비싸다.
자, 명품 배다, 명품 배. 와, 51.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새로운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뻥! 오, 여기는 두루마리 휴지랑 택배가 있네.
와, 택배도 버려?
하, 진짜 이거 안 되겠구만.
아, 안 되겠네, 안 되겠어.
자, 오늘 이렇게 바다 깨끗하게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갑니다.
안녕!
안녕.